자, 이번 서브컬쳐 캐릭터 백과사전 서캐백의 주인공은 소녀전선 시리즈의 숨겨진 진짜 정실이 클루카이입니다. 클루카이는 전작에서 HK416이라고 불러왔으며 모티브된 총기는 HNK사의 HK416입니다. 센타우레이시의 별명인 상렬이와 비슷하게 총기의 이니셜을 딴 흥국이가 주된 별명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소전 1부터 있던 유구한 전통을 가진 대표 미소녀 캐릭터로 원작의 404 소대에 소속되어 있었으며 미슈티, 벨카, 안도리스를 영입해 404 소대를 존속시키고 클루카이 본인이 404 소대의 소대장이 되었습니다. 소녀전선 인형 중에서도 외모가 상당히 수려한 편인데요. 전작에서 AK74U에게 애기 같은 얼굴이라 관상용인 줄 알았다는 칭찬을 듣기도 합니다. 참고로 얼굴에 있는 눈물 모양의 문신은 복수를 의미한다고 하며 머리에 클로버 모양 장식은 전술 머리띠라는 장비가 존재했지만 소전2에서 있는 별빛의 섬광이라는 스킨을 끼고 정비실을 확인하면 이 머리핀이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리즈를 넘나드는 최고의 외모와 다르게 클루카이에게는 유명한 얀데레 밈이 있습니다. 소녀전선과 세계관을 공유하는 스핀오프작인 뉴럴 클라우드에서 나오는 장면인데 엔트로피의 영향을 받은 클루카이가 섬뜩한 대사를 내뱉으며 지휘관의 관심을 요구하고 또한 원작에서도 AR 소대와 다투며 열등감으로 인해 입담이 험하거나 지휘관에게 독점욕 등을 내비치는데 그런 것 치곤 현재의 그리폰을 떠나 지휘관을 한결같이 몇십 년 동안 바라보는 순의 정실 행동을 보이는 클루카이입니다. 몇 년 동안 제게 보낸 메시지 하나는 읽었을 것 아니냐, 그렇게 잔뜩 보냈는데 왜 답장이 하나도 없냐며 질책하다가도 내 통신엔 답장도 안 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새 인형들과 엘모에서 왁깍했다는 것에 아주 생판 난리를 치게 되는데 그 10년 동안 일십하고 다른 인형들과 살림 차렸으면 이거 지휘관이 잘못한 거 아닌가 싶네요. 작중 내 클루카이의 입담을 보면 깜짝 놀랄 정도인데 큐브 작전에서 엑스큐셔너가 M4를 언급하자 이런 또 그 이름이라고 하며 질색하고 욕설을 내뱉는데 이는 소녀전선 시리즈의 최초로 욕설을 사용한 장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흥국이는 계속하여 망할이라는 단어를 입에 붙이고 살고 맨날 팀원이랑 싸우면서 험한 말들을 입에 달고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렇게 긁는 팀원들이 있다면 뭐 저 같아도 전작 소녀전선 1의 일러스트를 살펴보면 세로로 쓴 글씨가 보이지만 가려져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는 앞서 발매된 소녀전선 공식 설정집에서 코만도 스페질 크래프트라는 독일 병강군 특수부대 KSK의 이름을 사용한 것이며 흥국이의 모자 휘장도도 KSK와 유사하게 떡갈나무 잎으로 둘러싸인 검이라고 합니다. 클루카이는 전술 인형인데도 불구하고 술버릇이 좋지 못하는 설정이 있습니다. 발할라 스토리에서는 자신이 술을 마셔본 적이 없다며 아니면 마셔봤는데 기억이 지워졌던지 지휘관과 동료들이 모두 가르쳐주질 않는다고 하는데 코발트 벨벳을 한 잔 마신 후 G28에게 자기를 잊으라고 소리 지르다던가 지난번에 훈련에 참여한 멤버들을 뒷담화하고 그 이후에 옷을 찢어 벗으면서 하바네라를 추기 시작했다고 하는 증언도 있었으며 주류 진열대 가구에서 흥국이에게 주류를 판매하지 마시오 라고 적혀있거나 5주년에는 드디어 술버릇이 좋지 않은 걸 자각한 채 지휘관과 또 술을 마시고 하바네라 댄스를 추었다고 합니다.
HK416의 이름은 처음부터 HK416이 아니었는데요. 초반엔 HKM4로 나왔다가 상표 소송에 걸려서 현재의 이름인 HK416으로 바꾼 뼈아픈 과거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416은 M4와 M16을 결합한 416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한술 더해서 글로벌 서버에서는 HK사에서 라이센스를 안 내주는 바람에 이름이 그냥 416으로 한 번 더 강제 개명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사 중에 HKM4라는 이름은 필요없다는 대사가 있지만 어린이로 돌아간 아동절 스킨에는 HKM4라고 불러주시면 기쁠 거라는 특이한 대사도 있습니다. 소녀전선 2.0 업데이트 신년 이벤트 PV에서는 흥국이가 유탄을 장전하고 발사하는데 그 유탄에 자신의 SD 캐릭터 얼굴을 그려 발사한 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평소에 이미지와 크나큰 갭이 있는 느낌이라 사람들의 놀림거리가 되었고 결국에 흥국탄이라는 괴상한 별명까지 생겼습니다. 이후 한섭 PV에서는 흥국탄이 사라진 모습으로 영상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나온 인형 소극장에서는 카리나가 방송에서 흥국탄을 실제로 만들어 판매하고 광고를 하였으나 흥국이에게 바로 정상화 당했다고 하네요. 하나의 웃음 포인트였는데 대체 왜 없었는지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오케스트라 홍보 포스터를 보면 미슈티의 뺨을 잡아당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포스터가 공개된 이후 미슈티의 엄마라는 밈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미슈티와 머리색이 비슷하면서도 거의 엄마처럼 챙겨주다가도 혼내기도 하는 설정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본래 흥국이를 주인공으로 한 쭈꾸루 스타일 게임인 글리치랜드가 나오기로 했었는데요. 스토리는 흥국이가 어느 비밀 임무 도중 알 수 없는 전자간섭파로 인해 헬기가 붕괴 오염으로 버려진 마을 근처에 추락하고 거기서 벌어지는 기이한 일들을 보여주는 내용인데 2022년 잠정 개발 중단되더니 제작자도 퇴사하게 되고 홈페이지도 폭파되어 아마 흥국이가 주인공인 세계관은 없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클루카이의 성우로는 장채연 성우님으로 이번에 젠레스 전제로의 이블린 슈발리에 역을 맡으신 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클루카이 느낌에 굉장히 적합한 연기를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서브컬처 게임 쪽에서는 담당하신 역할이 많진 않지만 굵직한 여러 캐릭터를 한 것을 보아 굉장히 능력 있는 성우님으로 앞으로 서브컬처계에서 자주 보이실 것 같습니다. 클루카이의 생일은 정확히 밝혀진 바가 없지만 생일 대신 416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2018년 4월 16일부터 흥국이가 특별한 메시지와 함께 자원을 소포로 주게 되는데 이 날은 지휘관과 함께 보내온 특별한 날이라고 하네요. 근데 2024년 4월 16일은 아주 섬뜩한 제목으로 편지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클루카이의 12개 TMI를 살펴봤습니다. 곧 나오는 클루카이 당연히 뽑아야겠죠? 다음 TMI가 궁금한 캐릭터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고바!